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한번 서울 지역 분석, 서울 지역 뽀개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서 보시면은 서울을 보면은 지금 서울이 이렇게 25개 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부터 차근차근 아마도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올릴 것 같은데 서울의 25개 구를 제 나름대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각 구마다 특성, 투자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랑 경매 물건 나온 거 있으면은 한번 보고, 제가 자주 방문하는 그런 맛집이라든가 이런 곳 있으면은 그런 데 소개시켜드리고, 그냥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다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랑 다른 게 있다 그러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그럼 저도 좀 새로운 정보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서초구로 먼저 해볼게요. 서초구로 보시면은 네이버로 보시면은 이제 지도를 봤을 때 서초구가 이렇게 길게 돼 있고, 사실 제가 서초구를 처음 하는 이유는 제가 서초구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제가 서초구에서 초중고도 다 나오고 이제 학원은 이제 대치동 쪽으로 다녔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 인생에서 제일 오래 살았던 동네가 서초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30년 전이랑 지금이랑 before after도 제가 조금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조금은 자신 있는 동네 먼저 말씀드릴게요. 서초구를 보시면은 서초구가 이제 위에 반포동이 있고 서초동이 있고 이제 양재동이 있어요. 그리고 옆에 이제 내곡동이 있고, 내곡동 이렇게 있고, 그래서 서초구 검색을 하셔도 뭐가 많죠. 염곡동, 신원동, 이제 일반적인 주거지 기준으로 방배동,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아는 데가 위에 이제 반포동, 왼쪽으로 이제 방배동, 그 다음에 가운데 서초동이 있고요. 아래쪽에 양재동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 아래쪽은, 이 내곡동 이쪽은 원래는 이제 그린벨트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MB 정권, 이명박 정부, 이명박 대통령 때 이제 여기를 이제 그린벨트로 풀면서 만들어진 동네인데, 일단은 서초구에서 제일 유명한 곳은 일단 요즘 기준에서 반포동이죠. 반포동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분양을 해가지고 이제 입주를 지금 하고 있을 거예요. 하고 있을 거고, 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서초구에서 오래 살았고, 저도 이제 서초구에서 오래 살았지만 아직도 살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반포 2차 여기를 78년도 맞을 거예요. 78년도에 분양받아서 들어가서 아직도 살고 있고, 여기서 태어났고, 그러니까 거의 한 40년을 살고 있거든요.
문의사항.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교대역 위쪽에 아크로비스타라고 있어요.
이쪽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살고 있었던 집이고, 지금 아마 여기 거주하고 있는지 안 하고 이제 모르겠네요. 저 정확히 뭐 관심을 안 가져서. 그리고 옆에 삼풍 아파트가 있고, 그래서 아크로비스타가 원래 예전에 삼풍백화점 자리예요. 그래서 저도 삼풍백화점 무너지기 한 일주일 전까지 제가 갔었거든요. 쇼핑하고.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기억이 있는 장소고, 삼풍백화점 사건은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반포동 같은 경우에는 이 왼쪽으로 이제 신반포 구반포가 있고, 오른쪽으로 이제 보면은 이쪽은 이제 잠원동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왼쪽 신반포 구반포는 래미안 퍼스티지, 원베일리, 아크로 리버파크, 그래서 이 반포주공 1, 2, 4인가 통합으로 트리니원이라고 하죠. 이렇게 돼 있고, 래미안 원펜타스도 이제 거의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이쪽은 이제 재건축이 거의 다 됐고, 이쪽은 르엘만 됐고, 지금 이쪽이 찔끔찔끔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반포 2차도 20년 전부터 재건축을 한다고 했는데 자꾸 안 돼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쪽 잠원동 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파트가 좀 약간 좀 그 소단지 아파트가 모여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행하는 게 생각보다 좀 걸려요. 그렇게 돼 있고, 이쪽 축 왼쪽으로 서초구고 오른쪽으로 강남구예요. 내일은 제가 강남구 얘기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제 방배동이 있죠. 이 방배동이 있는데, 방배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적 편집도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지금 재개발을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노후화된 빌라들이 엄청 많거든요. 노후화된 빌라들이 엄청 많은데 이쪽에 뭐 이렇게 찔끔찔끔 하고 있죠. 그래서 서리풀 터널 이것도 원래 없었거든요. 이게 생긴 지 한 2, 3년밖에 안 됐을 거예요. 이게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생기면서 또 19년도만 해도 공사를 하고 있죠. 이거랑 생기면서 이제 좀 교통이 조금 나아졌는데, 여기 지나면서 이제 이쪽에 지금 계속 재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배동 쪽도 뭐 이제 재개발이 되고 아파트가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은 더 환경이 좋아질 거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마지막에 살았던 아파트가 래미안 퍼스티지거든요. 여기 이제 재건축 되기 전 주공 아파트에서 제가 살았는데, 이 이후에 제가 이제 집이 부도가 나고 망하면서 이제 저는 경기도로 떠났고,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이 서초동인데, 서초동이 1동, 2동, 3동, 4동 이렇게 있고요. 1동이랑 3동은 빌라촌이 이렇게 많아요. 이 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단지 아파트가 없죠. 그리고 2동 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랑자이, 최근에 이제 유명했던 좀 이슈가 있었던 그 서이초등학교 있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옛날 무지개 아파트고, 이쪽이 신축 아파트거든요. 그리고 리더스원이라든가 STGS 여기도 이제 신축 아파트가 됐고, 이쪽은 이제 구축이 그나마 신동아랑요, 진흥 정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삼풍 정도. 나머지는 거의 다 그래도 재건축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방배동, 서초동, 반포동이 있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면은 이제 우면동이 있고요. 우면동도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쪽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도 제 기억으로 그린벨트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비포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저 어렸을 때 우면동 쪽 갈 일이 아예 없었어요, 사실. 예, 그래서 이거 장기 전세 만든다고 뭐 서울시에서 이렇게 만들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임대 아파트인 걸로 알고 있고, 이 삼성전자 R&D 캠퍼스는 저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 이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있었고, 그래서 우면동 쪽이 원래 이제 LG랑 삼성 이건 되게 이쪽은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우리 우면동 간다 그러면 이거밖에 몰랐어요, 사람들이. 그러다가 어느 순간 뭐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신분당선이 생기면서 사실 이 양재동 쪽이 되게 좋아졌거든요. 양재동이 원래 이제 말죽거리라 그래가지고 말이 죽 써서 먹고 가는 거리라고 해서 이제 그럴 정도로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돼, 그냥 3호선 지나가는 라인이었는데, 양재동 같은 경우에는 신분당선이 좋아지면서, 신분당선이 생기고 강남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이제는 사실 양재동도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양재 시민의 숲, 이제 매원 시민의 숲으로 이름 바뀌었는데 이쪽으로 사생대를 갔는데 여기가 제일 안 좋은 게 항상 양재역에서 걸어서 힘들고 버스 타고 갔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신분당선이 생기니까 이런 접근성도 좋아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청계산 입구 여기 있죠. 여기가 이제 내곡지구인데 이게 이제 원래만 하더라도 비포 사진을 보면은 진짜 논밭밖에 없었거든요. 예, 이런 데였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아파트가 다 들어선 건데, 저 어렸을 때만 해서 하더라도 이제 청계산을 가면은 여기서 양재역에서 버스를 타고 쭉 가서 이쪽에서 이제 올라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린벨트가 이제 해제가 되고 그러면서 많은 아파트가 들어온 곳이 됐어요. 예, 그래서 서초구는 사실 위에서부터 제일 비싸요. 그래서 이제 반포 쪽이 제일 비싸고, 뭐 잠원, 뭐 방배, 서초, 뭐 양재, 이쪽 아래 이제 내곡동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강남 8학군에 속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리고 이쪽 이 소득 수준도 괜찮고, 그래서 일반적인 직장인분들이 살기에는 솔직히 만만치는 않거든요. 집값만 하더라도 뭐 제가 살았던 래미안 퍼스티지만 하더라도 지금 국민평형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타입이 좀 다양하긴 한데, 여기도 또 한강이 보이냐 안 보이냐 좀 그거에 따라 다르긴 하거든요. 30억이 넘죠. 예. 그러니까 이제 30억이 넘으면서 이런 데 거주하려면은 사실 한 달에 현금 흐름도 꽤 많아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직장인분들이 거주하기에는 사실 조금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 살려면 일단 현금, 넉넉한 현금 흐름과 또 이 집을 살 수 있는 어떤 조금 자산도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이런 거 거주하려면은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은 현금 흐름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 거는 제 기준에서 대기업 맞벌이 부부 그 이상의 현금 흐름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조금 만만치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쪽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 지금 서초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매 물건 한번 보면 뭐 사실 이쪽은 아파트도 괜찮고 뭐 빌라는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빌라를 이쪽에서 살아봤지만은 빌라도 사실 오래 가지고 있으면 뭐 땅값은 오르니까, 예, 괜찮을 거라 보거든요, 저는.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서초구 자체는 괜찮은 동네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경매 물건 보시면은 뭐 내곡동의 더샵포레도 나왔지만 여기 한번 봐볼까요? 여기가 이제 그 그린벨트 풀었던 이쪽 자리잖아요. 예, 그래서 초등학교 있고, 예, 이런 데도 뭐 나쁘진 않고, 래미안 아이파크, 이것도 이제 재건축한 단지거든요. 래미안 아이파크가 이쪽이 이제 삼풍아파트 옆인데 여기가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 삼호가든 단지를 다 재건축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양이랑 뭐 삼호가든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이게 신축 아파트예요. 그래서 여기도 옛날에는 여기 이제 미스터 피자 있었고, 예, 이제 한양 아파트가 있던 자리예요. 예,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바뀌면서 여기 미스터 피자는 없어졌네요. 제가 이제 미스터 피자 가서도 피자도 먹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매물도 나와 있고, 사실 돈이 조금 있으신 분들 저 개인적으로 아파트를 추천드립니다. 서초구 쪽은. 예, 그리고 뭐 래미안 퍼스티지도 나왔네요. 예, 국민평형도 아까 30억 넘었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낙찰받으면 시세보다 좀 싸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이런 곳은 여기가 128동 26층인데 한강뷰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128동이면은 이쪽이죠. 이쪽이니까 조금 쌀 거예요. 왜냐면은 이쪽보다는 사실 이쪽을 선호하긴 하겠죠, 사람들이. 이 학군도 많고 학군도 있고 대단지니까 초품하니까. 근데 이쪽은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돼? 그냥 뭔가 래미안 퍼스티지는 맞는데 뭔가 건너서 아파트가 한 동이 더 있는 기분? 예, 최근에도 갔다 왔는데 좋긴 좋더라고요. 예. 뭐 경매 물건 보면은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쭉 봐보세요. 뭐 방배동에 이런, 이것도 좀 노후화된 빌라 같은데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예, 방배동은 가지고 있으면은 재개발은 언젠가는 다 될 거예요. 이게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이런 데 봤을 때 좀 노후화된 수요가 있다, 이런 거는 딱 봐도 완전 빨간 벽돌이잖아요. 예, 이런 거를 매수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아예 괜찮거나 아예 썩어 있거나 이런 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뭐 양재동에 이런 뭐 노후화된 아파트도 빌라로 나와 있고, 사실 경매는 계속 나오거든요. 예, 그리고 이런 뭐 내곡동 농지 같은 거는 이거 보면 300평밖에 안 돼도 지분 나왔는데 8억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보시면은 개발 제한 구역이거든요. 그린벨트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오래 가져가야겠다 그러면 사세요. 예, 돈이 좀 많으신 분들은 사시고, 그런 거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추천까지는 안 드립니다. 예, 돈만 많으면은 뭐 대박 터질 수 있는 집이긴 하죠. 센트럴 아이파크는 이게 서초동에 있는 건 남부터미널 이쪽 라인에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아파트만 떡하니 하나만 있죠. 신축이긴 한데 이런 거를 before after를 좀 많이 봐보세요. 예, before 보시면은 여기가 이랬다가 여기가 원래 주차 금지, 예, 주차장을 썼거든요 원래. 예, 주차장을 쓰다가 이제 아파트가 생긴 지역이에요, 이쪽이. 예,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저는 그래서 토지 투자를 합니다. 왜? 이런 거를 뭐 도심이 아니어도 약간 경기도 외곽 쪽만 가도 수익률은 되게 좋거든요. 토지 자체가. 예, 그래서 사실 저는 토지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한번 서초구 한번 말씀드렸고, 서초구는 사실 아파트든 빌라든 저는 솔직히 다 괜찮다고 봐요. 예, 다 괜찮다고 보고, 여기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아마 서초구 맞을 거예요. 제가 항상 어렸을 때부터 자주 가던 집이 있었어요. 버드나무집이라고. 제가 요즘에도 이제 강남에 있거든요. 이게 서초구에 이쪽 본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뭐 미슐린 가이드도 나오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저야 워낙 초등학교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갔으니까. 그랬는데 되게 미슐린 가이드? 예, 여기에 나왔다고 하고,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되게 자주 가다가 망하고 여기를 다시 <laughs> 가는데 거의 한 20년, 한 15년 걸린 것 같아요. 예. 한 15년? 한 20년 가까이 걸린 것 같거든요. 예, 그만큼 저도 완전, 완전 아래까지 가다가 이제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생긴 건 똑같거든요. 심지어 발렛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 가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리집이 있거든요. 배나무골. 예, 배나무골 여기도 자주 갔었어요, 옛날에. 예, 그래서 여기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죠. 예, 일반적으로 가면 연어코스 먹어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예, 일반적으로. 예, 그러니까 두 분이서 가면 10만원씩 나오는 데예요. 이런 데도 임장하면서 한번 가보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하는 데라서 추천드리는 거고, 뭐 이런 아파트도 임장을 가보시고, 래미안 원베일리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워낙 자주 가던 동네니까 그렇지만은 이런 데도 평소에 많이 가보셔서 이런 동네 특성을 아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서초구 같은 경우에는 반포동, 방배동, 서초동, 이제 양재동, 아래쪽에 이제 내곡동 이 정도로 말씀드렸고, 서초동 쪽은 뭐 계속 좋습니다. 이쪽 라인 건물도 좋고. 예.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서초동 얘기를 해드렸고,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이나 뭐 제 연락처 있으니까 연락처에 궁금하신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